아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넣어놓고 끓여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거라고.
자. 엄마랑 같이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다. 해나 밥 맛있어?
세계 돈이 제일 많은 3대 장소 중에 하나가 북해 삿포로라고.
그래, 나는 별로.
아니, 그러니까 밖에 돌아다니니까 알잖아. 온천 하면서.
어.
그때 북해도 갔어요, 그랬어요.
아, 그래요? 좀 먹어도 돼, 이제?
지난번에 북해도 갔을 때 너 애들도 온천 했나?
같이 했어.
아직 안 돼. 영어 안 돼, 그 사람들은.
안 돼, 안 돼.
그 사람 일본어 해야 돼.
아니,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 더 영어를 못해.
일단 발음이 안 되거든.
오래 걸린다.
저기 정면에 저기 봐봐.
엄마 이따 냉면 드실래요? 밥으로 드실래요? 아, 이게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살이 빠져서 그래?
아, 이 운동을 한 거야. 이거 쫓겨나면 진짜 다 살 빠지는
이거 막 많이 빠졌다.
그래서 운동을 해.
옛날에 이랬는데. 헉, 진짜 많이 빠졌다.
그래서
완전 연예인인데?
그래서 날마다 또
추워. 왜?
청명한데!
더 안 미끄러워.
청명한데!
그게 이게 논쟁은 바뀐 거잖아. 논쟁이 아니다, 내가. 왜? 왜 내가 맞아? 자, 우리 복분자 다시 합시다.
엄마 뭐 줄까? 국물 좀 더 줄까?
아니, 아니, 됐네. 술 먹어야 돼.
어우, 신라면 맛있다.
내가 신라면 개수대로 사왔어.
근데 신라면을 먹을 때 물을 많이 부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없더라.
지금 컵라면 내가 알맞게 먹거든.
어.
응. 어울려. 근데 아니 별로다 그냥 그지? 이 기분에 아이고 아이고 하는 거는 그지?
아니, 내가 봐봐. 이게 아니야. 아니야.
그만하는데 이 무슨 남자 그렇게 어디 갈 때?
이렇게. 아니야. 이러잖아.
누구한테 인구질 일 있어?
아유.
걔 오라고 하면 또 그냥 좀
아니, 그러니까 다른 학교도 안.
난
<laughs> 너무 웃겨.
왜 앉으라 그러지? 네 병원에 있던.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여대생이 이러고 싶다는 거를 이제 지금 이 표현하는 거야.
그렇지. 내가 지금 여대생이요. 내가 젊으니까 여대생이잖아.
해봐.
나는 완전 착하다.
여기 이거 무슨 맛이냐?
뜨거우니까 난 좀.
아빠 빵 하나 먹어.
응,
겨울에는 또 다른 거겠지?
그럴 때 가을이니까 그때는 또 다른 거겠지? 괜찮아요?
응, 나한테 먹어.
음.
겨울에는 귤.
저거
그러지?
밥 똑같아, 엄마.
아니 작은 그릇이라니까 뭐 작지.
똑같아. 괜히 나한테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봐, 적어 보인다 하니까. 나는 괜찮아.
아니, 둘이 왜 그래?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뭔
좋아, 좋아.
난 술도 안 마셨는데 해장되는 기분이야.
빵 먹으면서?
아니, 해장을 햄버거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
음. 응, 그렇게 봐봐. 뚜껑. 응. 응.
응.
간식이 완벽해?
하울의 움직이는 성 보면은
응.
소피가 하울 집에 들어오잖아.
누가 누가? 어.
소피가 하울 집에 들어와서 막 청소랑 막 이것저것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하울이 집에 들어온 거야. 돌아와서 막 소피가 요리를 하려고 하는 걸 보니까 자기가 이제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거 베이컨이랑 계란이랑 막 이런 거 만들어주는 게 너무 나는 그 장면이 너무 좋았는데.
응, 응, 응. 음.
그래서 내가 베이컨에 한
자면 그러니까
지금 아빠 우리 어디로 가지?
시워킹 갑니다.
시워킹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아, 이제 16, 15km예요.
15km? 그럼 그렇게 멀진 않겠네?
자, 이거 찍어봐요. 스페인이요.
오케이.
뭐야?
아, 너무 좋았어. 캐슬렉스 1박.
물 튄다고 얼굴 숙이면 다치니까 얼굴 숙이지 마시고 물 그냥 맞으세요. 핸드폰 주머니에 담으시고요. 손잡이 양손으로 잡을게요.
오, 되게 이쁠 것 같아. 멋있다. 아, 너무 멋있다. 어. 저기, 그거 괜찮아? 저기, 그거 하잖아? 약간, 어.
할 겨를이 없었네.
아, 없었어?
뭐 뭐지?
아니, 아까 처음엔 좀 그랬는데. 아, 이제 다시 출발하나 보다.
엉덩이
재밌다.
왜 또 있어?
아, 다음에 올 때 또 타야지.
아, 재밌다.
지금 또 탄다고?
아니, 지금 말고.
앞에 흰말이네 내가 가자.
어.
아니, 넘어오지 않나 보다.
안 나, 점프 안 해요, 이런 건.
우리 가는 데가 어디지?
대유랜드입니다, 대유.
어, 뽕뽕카 타는데?
예, 수렵 사경랜드입니다.
아, 이렇게 놓으니까 맛있네.
응.
정육이가 이래서 좋아한다고.
잘 이거.
이건 뭐야? 어머, 알인가?
뭐야, 이거? 잘라서 먹으면 돼. 쫄깃쫄깃해.
난 안 먹어.
응?
난 안 먹어.
뜨거워. 음. 보자.
언제부터?
일주일 이상 됐을걸?
내일부터 문 열어.
어, 15일부터 문 연대. 빨리 다 먹었어? 어.
그죠. 애들 많이 컸겠다.
많이 크지. 진짜 거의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가 단골이었는데.
음.
거기 사람 많으네.
허름한 그런 인테리어 내부가 괜찮아.
그러니까.
뒤에 오는 것도 제가 해줘.
희나, 우리가 앞설게.
우리가 앞에 갈게.
우리가 앞에 갈게. 시원해.
어? 아, 진짜? 사이다 앞에 가.
오, 나이스. 잘한다.
정착이 없으니까 연습 안 좋네.
아, 진짜? 아, 오케이. 내일도 잘 쳐보자.
어.